요 사장님 월세 낼 돈 없어요. 요 사장님 사라지기 싫어요. 헤이 여러분 우리 잊지 마. Mayday 날 꺼내줘. Hey hey 날 놓치면 후회할 베이비. 진심이야 제발 나만의 즐거울게.
작사 잘했는데?
수상하고 또 많이 아픈하지만
모든 장르가 다 들어가 있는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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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지.
<laughs> <laughs>
주세요.
어떠신가요?
아니, 릴파 정말 많은 노래를 익히고 들어보고 했겠지만 이런 노래는 처음일걸? 릴파, 릴파 많은 노래를 겪어봤겠지만 이런, 이런 노래 처음일걸? 나도 처음이네요. 저도 처음이에요. 나 그래도 굉장히, 나 그래도 굉장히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많이 들어봤다고 생각했는데 나 이런 노래 처음 들어. <laughs> 아니, 나도 처음. 아니, 아니, 저기 막 그 보컬로이드 장르 보면은 <laughs> 보컬로이드 장르 보면 진짜 다양한 장르 진짜 많거든요. 진짜 유니크하고 특이한 노래들 진짜 많아. 근데 나 이런 노래는 처음이다. <laughs>
즐거울게. 수상하고 또 많이 아픈하지만 우리 같이 즐겨보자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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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으면 좋은 거지. 인생 싸바 싸바 뽑아주세요.
어떠신가요? 어, 임영, 임히어로님의 파워를 보고 실감했습니다. 아, 맞습니다. 많이
아, 보헤, 보헤미안 랩소디를 처음 들었을 때 충격 그 이상. 와, 제이의 보헤미안 랩소디. 와. 야. 야.
너무 최고다.
아, 이십일 개월 구독 자다 감사합니다.
아, 저 릴파님 저렇게
<laughs> <laughs> 릴파 우는데?
아, 좋다, 좋다. 아, 우리 지금 참가자분들 말이 없으신데, 아, 뭐 어떠신가요? 우리 여러분들께서 부르시게 될 곡.
<laughs> 아, 상의 없었던 거냐고. 상의 없었냐고.
<laughs> 절규하는 릴파. <laughs> 유일한 정상인. 어?
아. 아. 와, 다음 영상.
그래서 목이 너무 탄데? 잠깐만.
날 그곳으로 데려가신 것은 어떤 가치와 사기에 계셔.
<laughs> 릴파 방금 혀, 혀.
지금도 없이 나는 오늘도 턱 마셔. 언젠간 빛이 볼 거야. 영원히 바라본 거리의 사람들 너만 두고 전부 앞서가버렸지. 뭐 어쩌라고 네가 앞서가던가.
난 이게 개웃겨. 난 뭐 어쩌라고 네가 앞서가던가. 너만 힘든 건 아니야. 내 꼴 좀 봐. 나 세상에. 가사가 개웃겨.
힘든 건 아니야. 내 날 구해줘 베이비. 펼쳐진 내 모습을
아, 근데 제가, 제가 이거 하, 이거 하는 날에 제가 방송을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못 봤는데, 그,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표를 얻으셨잖아요. 그럼 약간 그 일본 아이돌처럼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일 등부터 이렇게 계속 뽑는 건가요? 앞으로? 인기 투표 같은 거? 아, 진짜요? 아, 아, 매주 토요일? 매주 토요일이요? 너무 자주 하는데? <laughs> 아, 매주 토요일? 너무, 너무 자주 하는데. 아, 삼 주 동안? 삼 주 동안. 아. <laughs> 너, 너무 자주. 아, 그렇구나. 아니, 표정이 왁타 볼 때랑 똑같은데. <laughs>
사장님 어서 이게 안 돼요. 사장님 월세 낼 돈 없어요. 사장님 사라지기 싫어요.
Hey 여러분, 우리 잊지 마. 내게 내 꺼내줘. 진심이야. 제발 나만의 즐거움을 세상하고 또 많이 연구하지 마. 우리 같이 즐겨보자. 좋아 좋아 좋아. 인생은 한 번이야. 손바닥 싸바싸바
아, 진짜 대박이다, 진짜.
어?
천재다, 천재.
어. 어, 어. 어, 아, 잠시만, 이거 좀 더 꺼주면 돼. 아, 어.
잘 부탁드립니다.
잠시만, 아, 잠시만, 잠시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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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나 확정 아니지? 아,
노래 좀 꺼주세요. 아, 런치고 싶어요?
어, 갑자기 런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
아.
알겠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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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, 알았어, 할게, 알았어, 할게, 알았어, 할게, 알았어, 할게.
이거야. 이게 태국식 방송이야. 언니 납치된 거야. 너 납치된 거야.
아니,
조심해야겠다. 조심해야겠다.
공띵님 저 도와주세요. 저 혼자 할 수 없는 거 아시죠? 공띵님 도와줘. 공띵님. 아니 이거 얘, 얘들아, 공띵님, 공띵님 어떻게 생각해? 공띵님도 같이 하면 좋겠지. 그렇지, 공띵님 잘 부탁드리네요.
와. <clears throat> 이로써 릴파도 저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서로 이해할 수 있게 한 발짝 가까워진 것 같은 기분이 들고 막 되게 음, 기쁘네요. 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아 진짜 지랄. 아, 아, 뭐 일대 트월킹이야. <laughs>
그나마 술은 마시.
아니 뭘, 뭘 일 대 twerking이에요. 그냥 그, 그 허리 tracker 만진 거라니까.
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저는 지하돌 분들 너무 재밌어가지고 난 곧 양지로 나올 것 같은데? 그런 생각을 그 배그할 때 했거든요. 아, 너무 재밌다. 양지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자마자 저 노래를 봤어요. 예. 안 세구가 최대한 억제하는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아니 근데 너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 양지로 가면 그러니까 해체 해체가 된다라는 그, 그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너무 다들 폼이 너무 너무 <laughs> 엄청나서 와, 이분들 진짜 인기 많겠는데?
조심하세요. 이제 저도들이 낚시하러 올 겁니다.
라고 어 생각을 <laughs> 했는데 그 세구가 억제를 <laughs>
오? 그럼 합다?
세구가 어, 억제를 하네요. 음.
지하돌 양지 나오면 성공이라는데?
아, 근데 그것도 이제 하다 보면 또 이제 달라질 수도 있어.
일 층 곧 맞추시고.
<clears throat> 아, 저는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가지고
내가 양지로 나온다가 아니라.
아, 저 물 좀 떠오겠습니다. 네. 아, 아, 어, 호라!